네, 이제 열두 번째 명령어인데요. 열두 번째로 이제 제가 보여드릴 명령어는 split입니다. 이제 split는 제가 지금 유튜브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자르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말 그대로입니다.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자르는 건데, 자, 여기 지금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런 사각형, 사각형이 아니라 이제 육면체를 준비했고요. 자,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원하는 모양입니다. 이게 사각형 모양이 이렇게 잘리길 바라는 거예요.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자, 먼저 이거를 돌출을 시켜야 합니다. 그러니까 extrude를 시켜서, 자, 이렇게 통과를 시키는데요. 무조건 이거보다 좀 더 크게 맞춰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split라고 치셔도 되고요. 혹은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 네 번째 합집합 들어가셔서 네 번째 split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split를 누른 다음에, 자, 지금 아무것도 안 누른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select surface or polysurface to split라고 했는데, 이거는 뭘 묻는, 묻는 거냐면은 어떤 거를 자르고 싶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자르고자 하는 건 이거죠. 사각형. 자, 이걸 누르시고 엔터를 치시고요. 자, 다음은 이제 cutting surface or polysurface. 이게 뭐냐면은 너 지금 이거, 이걸 지금 선택했는데 여기서 뭘로 자를 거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모양으로 자를 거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제가 자를 도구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엔터를 쳐주시면 이제 뭐가 mesh가 됐고 아무것도 없어졌죠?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이렇게 나뉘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살짝 유의하실 하실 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한 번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 난 이제 다 했으니까 나머지 다 필요 없잖아. 그래서 지우려고 해요. 근데 자, 지웠어요. 아, 이거는 좀 당황스럽네. 이게 뭐, 원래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는 지금 박스로 해서 그런데 다시 보여드려야겠다 그냥. 자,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extrude 할게요. Extrude 하면은 이제 내용, 내용물이 비어 있으니까, 자, 내용물 비어진 상태에서 아까 박스 같은 거는 이제 내부가 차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고요. 자, 그거를 조금 다시 보여드리기 전, 위해서 됐고, 자, 이 상태가 있고요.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아까 했던 거랑.
자, 이렇게 있고 split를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plit를 누르시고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건 이거고, 커팅 자르고자 하는 거는 아, 준비가 안 됐어요. 왜 준비 안 됐냐? Extrude 안 시켰어요. <laughs> 아, 자꾸 요즘 실수를 자꾸 하네요. 그 다음에 자, split를 똑같이 누르고 자를 거 누르면 자, 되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까지 괜찮았어요. 근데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밑에 위에는 분명 있는데 밑에가 없어요. 자, 보시면 밑에 아무것도 없어요. 이러면 좀 난감스럽죠. 왜냐면은 나는 밑에까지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쓰리디 프린터 인식을 하고 다 하는데, 네, 그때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은 자르신 다음에 절대로 절대로 그냥 지우지 마시고요. 자, 이번엔 반대로 하는 거예요. 자, 똑같이 split를 누르는데, 자, 네가 자르고 싶어하는 지금 메인 개체가 뭐니? 이번에 아까는 이 박스를 선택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역으로 이걸 선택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엔터 치고, 다음에 너 뭐도 자를 건데 역으로 이것도 자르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치시면 자, 모양이 빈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이 모양대로 잘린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지워서 확인해 보시면 밑에가 있죠. 자, 대신에 이후에 꼭 해야 될 거, 이거랑 이거랑 떨어져 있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한 다음에 꼭 조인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하나의 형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꼭 사각형에서만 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원기둥에서, 아, 원기둥이래. 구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내가 봤을 때 문제 있을 것 같은데. 자, revolve로 돌려야죠. 자, 영, 삼백육십 도 다 돌렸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이번에는 이거를 조금 다른 모양으로, 아, 커브 그리실 때 꼭 꺼두세요. 안 그러면 이렇게 걸적거려요. 그래서 막, 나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막 이쪽으로 가요. 자기 제멋대로 가요. 그래서 이거는 꼭 꺼두세요. 자, 뭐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지금 이 다 그렸는데 앞에서 위에서 그려서 지금 문제가 좀 있을 것 같네요. 그냥 이 상태로 할게요. 자, extrude 똑같이 시켰습니다. 똑같이 시키고 이제 Split, 자, 다 선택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Split 누르신 다음에 너 못 자르래. 이거 자를 거예요. 모두 자르래. 나는 이것도 자를 거야. 자, 엔터 누르시면 잘린다. 근데 자, 이때도 보시면 있지만 밑이 비어있죠. 자, 이 상태에서 자, 만약에 둘 다 필요 없으시면 이거 하나는 지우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다시 Split 엔터 누르시면 다시 그냥 Split 됩니다. 이전에 그 엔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아무것도 시, 실행되지 않았을 때 엔터는 이전의 명령어를 다시 실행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아까 split를 사용하고 했기 때문에 바로 전 명령어인 split가 다시 실행되는 겁니다. 자, Split. 너 못 자르래. 저 이거 자르래요. 어떤 거 자르래? 난 이걸로 자를 거다. 엔터 착 치시면 이제 여기에 구멍이 남고, 자, 이렇게 막힌 형태가 나왔고요. 근데 안 합쳐있죠. 역시 누르고 join 꼭 해주세요. 꼭이요. 그래야 쓰리디 프린터에서 인식을 하고, 그래야 예쁘고, 그래야 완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십이 번 split에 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